이 층까지는 다 닦고 지금 여기 삼 층, 삼 층에서 지금 이렇게 물이 지금 여기서 똑똑 떨어지고 이쪽에서 똑똑 떨어지고 이렇게 다 벗겨주고 이렇게 지금 네.
음, 음, 음. 네. 아, 여기서 어, 지금도 아직 물이 많이 남았네. 계속 떨어지네요. 어. 여기도 그렇고 물이 많이 떨어졌네. 아유, 이런. 네, 지금도 계속 똑똑 떨어지고 있네요. 져서.
수도를 잠궈서
어, 잠궈서. 어, 전에는 계속 많이 떨어졌죠, 엄청.
예, 밑에 계단까지 밑에까지 물이 내려갔어요.
어, 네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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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 처음에 좀 발견하셨어요?
흐르는 데 없고요.
언제?
어, 어, 아침에 봤죠?
아침에?
예, 일어나서, 예.
아침에? 어, 그러니까 여기가 좀 물이 고여 있었어요?
예.
어,
어제 새벽에도 괜찮았었거든요.
어, 새벽까지는 괜찮았어요.
네.
어. 여기 물이 넘치고 그러진 않았어요? 밑으로 흘렀어요? 이렇게 올라오진 않았어요?
아니요, 아니요. 그냥 고여 있었어요.
어, 고여있는 정도?
네.
알겠습니다. 좀 최대한 빨리 찾고 해볼게요. 네.
음.
자, 여기는 보일러실이, 보일러실에 이렇게 세탁기랑 건조기가 있는데 정말, 예, 다행이네요. 이렇게 작업 공간이 나와서 그나마 이거 작업을 할 수가 있어요. 보일러실은 항상 이렇게 물건을 적재를 해놓으면 안 되고, 어, 이렇게 문제가 생겼을 때 점검을 할 수 있도록 오픈이 된 상태로, 어, 보일러실 유지하는 게 좋습니다. 네. 네, 지금 가스 탐지 진행하고 있고, 이쪽 계량기 쪽 이렇게 해서 있는 배관에서 가스가 좀 많이 검출이 됩니다. 네, 지금 이쪽에서, 음, 소리가 좀 들리네요. 네, 이쪽 라인 쪽이네요. 네, 지금 관로 탐지 진행하고 있습니다.
들어오고 있어요?
네.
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이쪽, 이쪽에서 관로 탐지 진행했고, 여기 아마도 추정컨대 이쪽 배관 꺾은 데서, 어, 좀 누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